여러분들, 요즘 뉴스 보시면 참 세상이 무섭게 돌아간다 싶으시죠? 요즘 국제 정세를 지켜보시다면은 외교의 언어가 참 거칠어졌다는 느낌을 자주 받으실 겁니다. 예전처럼 양보와 타협을 미덕으로 삼기보다는 누가 더 강한 힘을 가졌는지가 곧 질서가 되는 그런 장면들이 지금 반복되고 있습니다. 2026년 1월 현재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끄는 이 미국의 행보 역시 그 연장선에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대통령을 전격 구속하고요. 이란의 이 내부 혼란에 직접 개입할 가능성을 시사하는가 하면은 그린란드 매입 문제로 국제사회를 술렁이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서 야, 역시 미국이 힘이 세구나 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요. 저래도 되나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 저희 채널은 아시다시피 정치적으로 누구를 편드는 방송이 아닙니다. 친미냐 반미냐 이런 이분법적인 그런 얘기를 하려는 것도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일련의 사건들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이것이 과연 새로운 시대를 여는 미국의 실용 외교일까요? 아니면 역사가 반복해온 패권주의의 또 다른 이면일까요? 저희 채널은 어떤 이 특정 정파나 이념을 떠나서 비슷한 선택을 했었던 옛날 왕들이 결국 어떤 결말을 맞았는지 알면 지금 우리가 이 상황을 어떻게 읽어야 할지 답이 보이지 않을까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패권주의라는 개념을 좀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이 보편적인 규칙보다는 자국의 이익과 질서 유지를 위해서 힘을 우선적으로 사용하는 통치 방식을 의미하는데요. 트럼프 행정부의 외교 전략에는 몇 가지 뚜렷한 특징이 보입니다. 이 다자간의 약속보다는 1대1의 거래를 선호하고요. 외교적 설득보다는 경제적인 제재와 압박을 앞세우죠. 동맹국과의 이 관계조차 이 비용과 이익으로 계산하기도 하죠. 우리나라도 그 과정에서 적지 않은 고민을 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이 마두로 대통령을 체포한 사건을 보시면요. 물론 이 부정선거, 인권 탄압과 범죄 마약 연계 의혹이라는 그 명분은 아주 분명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미국의 제재가 에너지와 금융 부분, 즉 나라의 밥줄과 돈줄을 동시에 죄었다는 사실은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었죠. 자, 지금 전 나라가 이 시위로 들끓고 있는 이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뉴스 보셨겠지만 현재 이란 상황은요, 실로 정말 참혹하다는 말밖에는 표현할 길이 없는데요. 2026년 1월 기준 이란 전역에서 발생한 이 반정부 시위는 처음에는 이 경제 위기로 시작이 됐는데요. 그런데 지금은 체제 전환을 요구하는 아주 거대한 저항으로 확대된 상태입니다.
정부의 강경 진압으로 인해서 이미 최소 수백 명 이상의 사망자와 수만 명의 체포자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려스러운 것은요, 이란 당국의 이 외부와의 소통을 막기 위해서 통신을 완전히 차단했다는 건데요. 이것 때문에 정확한 피해 규모조차 파악하기 어려운 실정이라고 하는데요. 일각에서는 인터넷이 차단됐던 48시간 동안 무려 2,000명 이상의 사망자가 발생했다는 아주 충격적인 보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질문을 좀 던져야 할 것 같은데요. 왜 유독 이란의 인권과 시위 상황에 국제사회의 눈과 귀가 쏠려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이 사태 이면에는 단순히 인권 문제를 넘어서 거대한 국익의 충돌이 자리 잡고 있다는 거죠. 바로 세계 에너지의 생명선이라고 불리는 이 석유 자원, 그리고 그 길목인 호르무즈 해협이라는 아주 전략적인 요충지 때문입니다. 결국 이란의 내부 혼란과 이에 대응하는 미국의 압박은요, 이 핵심 요충지를 누가 통제하느냐라는 이 패권의 논리와 맞닿아 있습니다. 자, 여기에 최근 불거진 그린란드 매입 언급은요, 이러한 패권주의의 정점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그린란드는 단순한 섬이 아닙니다. 북극 항로의 핵심 거점이자 미군의 전략기지가 있는 곳이고요. 중국과 러시아를 동시에 견제할 수 있는 최고의 요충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에 국제사회에서 거의 금기시되었었던 남의 나라 영토를 확대하겠다, 이 발언을 트럼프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꺼내든 것은 정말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크죠. 결국 이것은 전략적 가치가 충분하다면 주권이나 국제적 절차보다 힘의 논리가 앞설 수 있다라는 아주 강렬하고도 위험한 메시지를 전 세계에 지금 던지고 있는 셈이죠. 저는 여기서 궁금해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말하는 이 민주주의나 정의, 이게 정말 진짜일까요? 아니면 그냥 명분일까요? 역사를 보면 참 흥미로운데요. 옛날 리더들이 말한 정의가 다 거짓말은 아니었죠. 근데 그 잣대가 내 편과 내 이익에 따라서 고무줄처럼 왔다 갔다 한다는 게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전략적으로 가치가 없는 나라는 아무리 문제가 터져도 조용히 넘어가는데, 기름이 나거나 길목이 좋은 나라는 아주 사소한 문제도 큰 명분이 됐습니다. 자, 이 패턴은 트럼프 대통령 이전부터 수천 년간 반복된 거였죠. 자, 지금부터 그 증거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프랑스의 그 태양왕 루이 14세입니다. 그는 절대왕정의 상징이었죠. 베르사유 궁전의 귀족들을 가두어서 권력을 한 손에 쥐었습니다. 그리고 무려 42년 동안 쉬지 않고 전쟁을 치렀죠. 그 결과 그는 생전에 프랑스를 유럽 최강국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대가는 혹독했죠. 국가 재정은 파탄이 났고요. 민심은 이반됐습니다.
그가 남긴 이 화려한 패권의 청구서는 결국에 다음 세대인 루이 16세 때 프랑스 혁명이라는 이 피의 심판으로 돌아와 버렸죠. 자, 다음은 나폴레옹입니다. 나폴레옹은 이 패권을 손에 쥐는 법을 가장 잘 알았던 인물이죠. 유럽 대부분을 정복했고요. 질서를 재편했습니다. 그런데 그한테는 멈추는 전략이 없었습니다. 전선은 한없이 넓어졌고요. 어제의 동맹은 오늘의 적이 돼버렸습니다. 나폴레옹을 무너뜨린 건 적군의 칼날만이 아니었습니다. 멈추지 않는 확장이 불러온 이 누적된 피로와 고립이 그를 황량한 섬으로 몰아넣어버렸죠. 유일한 예외가 있었죠. 로마의 첫 황제 아우구스투스입니다. 그는 정복자였지만 놀랍게도 어느 시점에 확장을 스스로 멈췄습니다. 대신 안을 들여봤죠. 제도를 정비하고 내부 질서를 관리했습니다. 그 덕분에 로마는 팍스 로마나라고 불리는 200년 평화를 누리게 되죠. 역사가 패권을 가장 오랫동안 유지한 인물로 아우구스투스를 꼽는 바로 그 이유입니다. 자, 다시 2026년 현재로 와서 트럼프 대통령을 한번 보실까요? 지금 행보를 보면은 루이 14세처럼 힘을 집중시키고요. 나폴레옹처럼 끝없이 영향력을 넓히려는 모습이 참 많이 보입니다. 그런데요, 아우구스투스처럼 적당한 선에서 관리하고 멈추는 전략은 아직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역사는 늘 한참 뒤에야 결말을 말해주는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죠. 거대한 권력을 무너뜨린 건 항상 밖에서 온 적이 아니었습니다. 리더 스스로 나는 예외다라고 믿는 순간, 그리고 멈춰야 할 때 멈추지 못한 그 확신에서 파멸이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미국의 이런 행보가 어떤 결말로 이어질 거라고 보고 계실까요? 트럼프의 미국은 과연 200년 평화의 길을 닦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폭풍의 한가운데로 걸어 들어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여러분들의 귀한 의견 댓글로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러분들께 도움 되셨기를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